번째는 이제 콘텐츠의 재정인데요. 어, 요거는 이렇습니다. 지금 콘텐츠 산업, 콘텐츠 비즈니스가 지금 크게 재정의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콘텐츠 비즈니스, 저와 같이 미디어 비즈니스의 가장 큰 두 가지 어, 비즈니스 모델은 구독과 광고입니다. 여기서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구독, 우리가 신문을 누가 읽냐 지금 많이 말씀을 하시고, 신문 실제로 안 읽거든요. 많이 안타깝지만 신문 구독률 가만 보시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가장 위에 있는 파란색이 지금 유럽이고요. 그리고 그 아, 녹색이 유럽이고 그 세 번째 있는 게 미국인 미국 그 저 구독률인데 신문 구독률이 완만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고, 그 구독률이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는 신문을 많이 안 보지만 구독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아시아는 오히려 구독률이 올랐어요. 못해. 구독, 구독, 신문 구독이. 이런 그 구독률, 구독 비즈 subscription 모델이 아직까지 그 작동을 하고 있다. 이런 모델 수치로 지금 보여. 이거는 제가 말레이시아 출장 가가지고 그 세계 신문협회에서 나온 그런 자료입니다. 광고도 지금 그 비, 광고 비즈니스 모델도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제일 중요한 광고 비즈니스 모델 중에 그 빅데이터를 이용하는 광고인데, 어, 아시겠지만 이제 real-time bidding이라는 광고와 retargeting이라는 광고 기법입니다. 이게 뉴욕타임즈가 지금 하고 있는 기법인데, 뭐냐면 real-time bidding은 지금 온라인에서, 온라인에서 그 예를 들면 이제 기사가 현대자동차 기사가 나오면 현대자동차 광고, 자동차 기사가 나가면 자동차 광고를 비딩을 합니다. 업체들끼리. 그래서 업체들끼리 서로 오픈대에 그런 뭐 그 비딩을 해서 오픈 그 저 높은 데 주는 그리고 광고를 계속 붙이고 그 광고를 계속 그 제가 만약에 이제 우리 뭐 저 신문사 사이트에 왔다 가면 그 신문사 사이트에 온 사람이 다른 뭐 미디어를 갖건 다른 검색을 하건 간에 계속 따라다니는 거. 한번 들어오면은 계속 추적해서 그 광고를 계속 보게 하는 게 그런 retargeting이라는 광고 기법입니다. 이런 그런 그 두 가지 광고 기법, 빅데이터 광고 기법이 지금 유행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미디어 비즈니스에서 굉장히 어, 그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다시 한번 어, 재기, 음, 재정의하는 그런 어, 툴이 되고 있습니다. 미디어는 어, 마케터들이 원하는 걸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실, 실제로 마케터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이제 한 게 넷플릭스인데요. 넷플릭스가 어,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넷플릭스 가장 어, 중요한 거, 그러니까 왜 넷플릭스인가라고 했을 때 뭐, 한꺼번에 열두 편을 공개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넷플릭스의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은 구독입니다. 칠 점 구구 불짜리 그 구독료를 어, 사람, 구독을 사람들 많은 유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가 이런, 어, 고성장을 지금 하고 있고, 그런 거, 거기다가 독자들이 원하는 거를, 어, 사람들이 audience 뭘 원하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그 이번에 그, 어, Fast Company라는 잡지에서 그 넷플릭스가 정말 많은 헐리우드를 지금 잠식하고 있다. 티비와 할리우드 비즈니스 모델을 잠식하고 있다. 이런, 어, 기사를 실었습니다. 콘텐츠가 왕이라고 하고 지금도 어, content is king이라는 거는 어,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즈니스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콘텐츠가 더 이상 킹이 아닙니다. Connected 콘텐츠, 모바일 콘텐츠, 소셜 콘텐츠, 검색될 수 있는 콘텐츠, 모바일에서 볼 수 있는 콘텐츠, 십오 분짜리, 오 분짜리 동영상, 전체 동영상보다는 오 분짜리, 전, 오 분짜리, 십 분짜리 동영상만이 왕이고, 그렇지 않은 아주 그 일반적인 콘텐츠는 킹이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도 케이블 티비 가면 백 개 채널, 이십, 백 개 채널, 이백 개 채널 볼 게 없다라고 하죠. 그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에 가도 미국인들도 케이블 티비만 볼 게 없다고 그러고, 유럽에 가면 유럽인들도 케이블 티비만 볼 게 없다고 그러고, 컨텐츠는 많은데 볼 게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콘텐츠가 거기 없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원하는 콘텐츠가 어디 있는가? 모바일에 있습니다. 더 이상 브이오디, Video on Demand, one source multi-use 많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 하고 하는데 브이오디, 브이오디 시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Video on recommend, 저는 이제 브이오알 시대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추천 기반의, 추천 기반의 그런 그 비디오가 지금은 이제, 어, 더 성장하고, 피피알, 뭐, 어, play pause resume, 뭐 언제 어디서나, 어, 플레이하고 또 멈추고 또 다시 한번, 어, 그게 집에 가건 뭐 스마트폰으로 보건 넷플, 그게 넷플릭스가 하는 거거든요. 넷플릭스 뭐 가입만 하면은 제가 그 하우스 오브 카드 어디까지 봤는지 모바일로 보다가 태블릿으로 보다가 피씨로 봐도 똑같이 이어, 이어지고, 그거를, 그거를 이 태블릿을 피, 그 티비로 연결해서 제가 그 넷플릭스를 열심히 봤습니다. 이런 그 이런 비즈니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넷플릭스가 뜨고 있는 거고, 넷플릭스가 뭐 그런, 그런 뭐 그런 뭐 유명하기 때문에 유명한 게 아니라, 아니라 지금 그 케빈 스페이시가 이번 에딘버러 페스티벌 가서 예, 얘기한 건데, 제 파괴자들 내용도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스스로 통제하기를 원하는데 그들은 자유를 원한다. 정말 몰아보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해, 하, 해, 해줘야 된다. 그래서 열두 편 한꺼번에 공개하는 거고, 그 하우스 오브 카드 원 이후에 지금 하우스 오브 카드 투를 지금 이월 달에 공개할, 넷플릭스에 공개할 예정인데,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모바일, 모바일 콘텐츠, 이런, 어, 또 소셜, 소셜 콘텐츠만이 킹이라는 걸 아는 넷플릭스가 지금 주가가 삼백오십구 불이고요. 최근 주가가 또, 하지만 전통적인 미디어 기업들, 디즈니, 타임워너, 씨비에스, 컴캐스트, 지금 주가가 저, 어, 넷플릭스의 몇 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시대는 이미 바뀌고 있고요. 뭐, 디지털 콘텐츠가, 그 신문과 신문이 지금 디지털 콘텐츠를 디지털로 전환을 하면서 또 유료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한국이 지금 약간 그래서 그렇지만 이미 어, tipping point가 넘었습니다. 뭐냐면 디지털 전환, 디지털 어, 파이낸셜 타임즈가 이미 어, 종이신문 판매와 종이신문 광고보다 온라인과 어, 온라인과 디지털, 디지털 광고와 디지털 구독이 이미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투자, 이천칠 년 투자한 이후에 지금 tipping point가 넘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미국 같은 경우도 유료화가 지금 사십팔 퍼센트 하고 있지만 나머지 오십이 퍼센트, 하지 않은 오십이 퍼센트 중에도 사십 퍼센트가 올해 중으로 유료화를 단행하겠다라고 합니다. 더 이상 콘텐츠, 더 이상 뉴스는 공짜가 아닙니다. 콘텐츠 더 이상 공짜가 아닙니다. 이제 돈 주고 사봐야 되고, 그것이 지금, 어, 세상이 유료, 유료 콘텐츠로 지금 바뀌고 있고, 플랫폼 업체들이나 콘텐츠 업체들이 다 유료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핵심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One source multi-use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모바일 퍼스트, 뭐 모든, 모든 그 업체들이 다 모바일 퍼스트라고 하지만 이제는 모바일 베스트입니다. 디바이스 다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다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똑같은 뉴스를 똑같이 공급을 합니까? 똑같은 미디, 콘텐, 똑같은 콘텐츠를 어떻게 공급을 합니까? 오 인치에 맞는 콘텐츠, 십 인치에 맞는 콘텐츠, 십이 인치에 맞는 콘텐츠 다 사람들이 다르고, 태블릿 피씨는 잘 안 들고 다닙니다. 스마트폰은 심지어 화장실 가서도 보고 또 뭐 운전하다가도 스마트폰을 보죠. 뭐 짧게 봅니다. 태블릿 피씨는 주로 집에 가서 bedtime으로 많이 보고 아니면 직장에서 많이 봅니다. 이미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는 많이 많이 그 쓰임새가 많이 다른데, 미디어 기업들은, 콘텐츠 기업들은, 우리 앱 개발자들은 다 똑같다고, 똑같은 창이라고, 윈도우라고 생각하고 똑같은 엔드 디바이스라고 얘기를 하죠. 아닙니다. 바뀌었습니다. 모바일 퍼스트, 모바일을 먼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각 디바이스에 맞게끔 베스트 미디어를 구현해야 되는 게 세상, 그런 식으로 이제 세상이 바뀐 겁니다.